안녕하세요, 치즈달입니다. 이번 작품은 라벤더와 오리가 함께하는 리스입니다. 여기 먼저 작업해온 분량이 있어요. 이걸 참고로 우리는 이 순서대로 진행할게요. 라벤더부터 해보겠습니다. Granny toss stitch로 해줍니다. Lazy daisy를 먼저 해줄 건데요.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 끝을 걸어주세요. 그리고 그 위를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덮어줍니다. 화면처럼 오른쪽 아래에서 granny toss stitch를 해줍니다. 좌우 교차하면서 내려가 주세요. 중간에 색을 바꿔줍니다. 줄기는 아우트라인 스티치로 할 건데요. 한 땀 내려가 주고 되돌아가서 반지점에서 나와줍니다. 반복해주세요. 잎은 보조선을 그어주고 그 기준으로 쭉 세워서 스티치 해주세요. 꽃들을 해볼게요. 번호 순서대로 바늘을 움직여주세요. 다섯 개의 실 기둥이 만들어집니다. 삼 번에서 나와 이 번 기둥을 감고 위아래 위아래 교차해가며 감아주세요.
길게 한 땀 놔주고 화면처럼 실을 걸어서 고정해 줍니다. 줄기 부분은 아웃라인으로 해줍니다. 한 땀 내려갔다가 다시 되돌아가며 시작합니다. 화면을 참고해 주세요. 바늘에 실을 감아서 실이 나온 자리로 바늘을 수직으로 넣어주세요. 한 땀 내려오고 플라이 스티치로 양쪽 가지를 표현해 주세요. 요 녀석 해볼게요. 그라니토스 스티치 다시 복습해 봅시다. 아웃라인이 헷갈리셨던 분들 자세히 봐주세요. 원래 첫 땀은 되돌아가서 시작합니다. 실이 사선으로 겹쳐져서 나와요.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잎은 lazy daisy 두 번 해주세요. Petal stitch는 lazy daisy 한번 해주고 핀을 꽂아주신 뒤 거기에 감아주세요. Lazy daisy 한쪽에 실을 걸어가면서 감아줍니다. 원하는 크기가 되면 바늘을 걸어 실을 감아서 묶어줍니다. 정리하고 고정해주세요. 아웃라인으로 오리를 채워줄게요. 실은 항상 한 방향으로 넘겨주세요. 면을 채울 경우 보조선으로 칸을 나눠주고 한 칸씩 채운다고 생각하면 작업하기에도 편하고 결과물이 예쁘게 나옵니다.
화면처럼 실을 격자로 배치해주세요. 실을 당기니까 위치가 안 맞아요. 괜찮습니다. 자기 자리에 고정해주면 짠! 깔끔하게 모양이 나오죠? 바깥 라인 해주세요. 보조선을 긋고 새틴 스티치로 안을 채워주세요. 그리고 외곽선 마무리해주세요. 숄은 칸칸 채워주세요. 체인 스티치는 고리를 연결해서 올라갑니다. 나머지도 작업해주세요. 여기까지 작업되었고요. 마지막으로 눈을 해줄게요. 가장 얇은 바늘로 하는데 한 땀 한 땀 살짝씩 내려오며 모양을 봐주세요. 자, 완성하고 왔어요. 여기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정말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잘 부탁드려요. 새 작품으로 다시 올게요. 안녕!